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통합적 접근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떤 지문이 옳고 그른지 되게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 이걸 어떻게 좀 도와줘야 되나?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요거 같이 볼게요. 물론 우리 책 뒤에 이런 문장들이 다 언급돼요. 근데 이걸 좀 한눈에 보게 해줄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었고요. 여기 별표 2개 있네요. 빨간색. 여러분 이 강의 하단에 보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다 들어갑니다. 예. 통합적 접근. 특정 이론이나 모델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쵸? 통합적 접근은 여러 가지를 써요. 그래서 하나가 아니라 다양한 이론과 모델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며, 그 다음에 이 문장, 전통적 방법을 완전히 부인하는 것이 아니다. 문제 풀다 보면 전통적 방법을 부인하고 하면 아유 맞아, 그래서 새롭게 등장했지 이러는데 틀려요. 그거 아니에요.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적 방법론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실천의 무엇을 공통 요소를 발견하고, 이 공통 요소를 발견해서 8개로 정리한 게 바로 밀포드 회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밀포드 회의 얘기도 잠깐 나올 거예요. 그래서 공통 요소를 발견하고 통합한다는 의미이다. 그래서 통합적 방법론은 바로 일반주의 실천, 예, 제너럴 어프로치라 그래요. Generalist. 그래서 공통의 원리에 기반한 실천. 어느 하나의 영역만 막 깊이 파서 접근하는 건 스페셜리스트라 그러고요. 통합적 접근은 generalist예요. 모든 사회복지 실천에 이런 이런 것들은 공통의 요소야. 그래서 공통의 원리에 기반한 무슨 실천이라고요? 스페셜리스트가 아니라 제너럴 어프로치, 일반주의 실천이다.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결합적이다라는 것은 분화된 방법을 클라이언트의 문제와 상황에 맞게 어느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단독을 쓰기도 하지만 복수의 형태로도 쓸 수 있다. 아까 거기 뭐라 그랬어요? 전부 또는 일부, 최소한 2개 이상을 조합해서 쓴다 그랬잖아요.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포괄적 접근. 전통 3대 방법론의 대상 구분을 벗어나 casework, 개인이 왔네 casework로 해야지, 집단이 왔네 그룹 워크로 해야지가 아니라 개인과 집단, 지역사회를 구분하지 않고 포괄적으로 개입한다. 누가 오더라도 할 수 있게. 그래서 포괄적 혹은 다중적 개입이라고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중복적 접근. 경험적으로 검증된 각 방법의 원리와 기술을 비교해 공통성, 유사성, 차이성, 다양성을 확인하고 방법들 간 상호 관련성에 기반한 조합을 사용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중복적 접근이래요. 그래서 한번 통합적 접근을 문제풀이에 조금 도움이 되도록 한번 정리를 해보려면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뽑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이런 문장들은 우리 교재 여기저기 요소 요소 다 있고요. 근데 한번 이렇게 정리한 자료를 출발부터 갖고 있으면 좀 더 쉽지 않을까? 그래서 통합적 접근은 전통적 접근을 완전히 부인한 거 아니다. 공통의 원리에 기반한 일반주의 실천이다. 복수의 형태의 여러 방법을 같이 조합해서 쓸 수 있는 결합적 접근이다. 그 다음에 대상을 개인, 집단 나누지 않고 포괄적으로 다중적으로 개입한다. 그 다음에 검증되고 효과 있는 게 알려졌다면 그런 상호 관련성에 기반해서 중복적으로 조합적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좀 갖고 가실게요. 예.